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육일 월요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작품으로 만드셨죠. 하나님의 작품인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하루로 살아가시려고 하십니까? 오늘도 주님의 말씀과 주님께서 내 삶 가운데 교훈하여 주시는 그 말씀을 잘 새기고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하루 또 기쁘게 또 용감하게 힘차게 함께 시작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나눌 말씀 마태복음 칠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이 절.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여러분은 비판을 해 보셨습니까? 예수님 말씀에 비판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니까, 아, 비판하면 안 돼. 비판은 예수님 말씀에 하지 말라고 한 거야 라고 우리는 그 말씀 그대로 받아들이고 비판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는 것을 우리 마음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우리는 끊임없이 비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비판을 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왜 우리는 비판하는 것이며 비판하지 말라는 예수님의 그 의미는, 뜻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비판이란 옳고 그름을 판단하여서 밝히는 것, 잘못을 지적하는 것, 이게 비판입니다. 그렇게 보면 우리는 비판해야 돼요. 저것은 옳은 거야. 저렇게 해야 돼 라거나 저건 틀렸어. 저렇게 해서는 절대로 안 돼 라고 판단을 내리고 그렇게 잘못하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 비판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비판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비판하지 말라는 이유가 무엇인가? 어, 상대방에 대해서 헤아리고 또 이해해주고 알아보고 상대방의 의도와 목적을 다 파악하지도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판단 기준으로 상대를 헐뜯는다면 그런 비판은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과의 관계 중에 참 희한한 게요. 내가 비판을 할 수 있어요. 저 사람 저렇게 하는 거 옳지 않다라고 막 비판을 했는데 시간이 흐르고 내가 비판을 받는 그 자리에 설 때가 있어요. 그때 내가 함부로 어떤 사람에 대해서 재단하고 함부로 어떤 사람에 대해서 판단을 내렸던 것에 대해서 아, 내가 참 미숙했구나라는 것을 후에야 발견하게도 됩니다.
예수님 시대에 사실은 비판이 굉장히 난무했는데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이 판단을 내릴 기준이 있었습니다. 어떤 기준입니까? 율법이라는 기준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바리새파 사람들, 제사장들, 뭐 율법사들 이런 사람들이 율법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판단하는 거예요. 저 사람은 창기고, 저 사람은 세리고, 저 사람은 아주 못되고 이방인이고, 그렇게 막 비판을 한단 말이죠. 뭘 가지고? 율법이라는 잣대를 가지고, 판단 기준을 가지고 비판을 하는데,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계속 말씀하시는 건 뭐예요? 율법을 완성하시는 거예요. 율법의 원래의 의도를 밝힘으로써 정말 너가 율법대로 살고 있느냐를 그 율법을 갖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무리들에게 자신을 생각해보고 한 번 더 돌아보게 만드는 그런 목적이 예수님의 말씀 안에 있었던 겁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율법을 갖고 있는 사람, 살인하지 말라, 율법이잖아요. 나 살인 안 했어. 나 사람 한 명도 죽인 적 없어 라고는 말하지만 사실은 사람을 죽이지 않았을 뿐이지 다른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모질게 굴고 악하게 굴면 예수님이 보시기에 그건 율법을 어긴 거다. 살인한 거다. 근데 자신은 그렇게 모질게 굴고 남에게 아주 험한 말을 쏟으면서도 살인자, 그 사람에 대해서 저 사람 율법의 잣대로 보니 틀렸다라고 비판한다는 거죠. 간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죠. 도둑질에 대해서도 이 율법이 말씀하고자 하는 바에 정말 중요한 내용, 원래의 의도는 생각하지 않고 내가 율법이라는 잣대를 갖고 있으면서 그 판단 기준으로 남을 비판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또 한 가지 있어요. 뭐냐면, 과연 너는 그렇게 비판하고 있는데 과연 너는 비판의 대상이 되지 않느냐. 너 자신도 가만히 돌이켜보면 너 자신이 그 비판을 받을 만한 위치에 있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인 거죠. 율법으로 판단한다면 그 율법의 판단 기준 그대로 자기 자신도 그 율법의 원래의 기준에 따라 서지 않으면 넌 판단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 꼭 율법이 아니더라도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준, 잣대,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남을 판단하죠. 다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런 기준이 다 가지고 있죠. 근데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과연 그것이 온당하냐, 그리고 그렇게 너가 지적한다면, 그렇게 판단한다면 너는 그 판단의 기준대로 살고 있느냐라고 우리 주님이 우리 자신의 말과 행동과 지적과 판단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게끔 그렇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가장 좋은 것은 남을 비판하지 않는 것, 다른 사람에 대해서 왈가왈부하고 그 사람이 옳다 틀리다 얘기하지 않는 게 제일 좋고, 만약에 비판한다면 나도 그런 비판을 받지 않게끔 나 자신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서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갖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같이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함부로 남을 비판, 판단, 남에 대해서 비난하지 않도록 해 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조금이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 기준으로 남을 판단한다면 나도 똑같은 가치 기준으로 올바르게 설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말 혹은 행동 혹은 내 생각은 어떤지를 오늘 이 짧은 말씀에 우리 자신을 한번 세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함께 묵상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얼마나 많이 판단하고 비판을 합니까? 나름대로의 가지고 있는 그 가치 판단 기준으로 다른 사람을 비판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을 비난하기도 하고, 그것이 겉으로 표현되든 마음속으로 생각하든 얼마나 많이 우리는 비판하였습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비판하는 비판 그대로 너도 받을 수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의 그 판단 기준 그대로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바르게 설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말에 있어서나 행동에 있어서나 생각에 있어서 올바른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 말씀을 가지고 한 주 동안 또 살겠습니다. 특별히 주일날 함께 나누었던 말씀, 어, 삶을 이끌어가는 어, 사, 사람의 모습 기억나시죠? 기다릴 줄 알고 또 인격적이고 행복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 그래서 오늘 하루라는 정말 귀한 날을 행복을 선택하면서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